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경주시 환경미화원 시험을 준비한 여러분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. 오늘은 실기시험 중 하나의 던지기 트레이닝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자기 힘에 맞는 오 킬로그램나 육 킬로그램짜리 알엠을 두 개 구분합니다. 두 개 구분해서 지금 수평 들기를 계속 연습합니다. 수평 들기 하나. 자, 이거를 처음에는 오 킬로그램부터 시작했다가 나중에 십 킬로그램까지, 십 킬로그램를 수평으로 이렇게 들 수 있어야 됩니다. 들 수 있어야지 던지기 할 때, 던지기 할 때도 수평으로, 수평이 돼야지 멀리 날아갈 수 있습니다. 척추가 펴 있는 상태에서 수평을 해서 이 상태로 던져야지만 멀리 갈 수 있습니다. 자, 십 킬로그램까지 무게를 늘려가지고 항상 이렇게 해서 일 분 이상 버틸, 버틸 수 있는 팔 힘을 길러셔야 됩니다. 항상 처음에 수평 들기 하나, 이렇게 안 되면 안 들어도, 그리고 자, 이 방법을 계속 계속 해주신다면 나중에는 십 킬로그램 모래가마니를 들었을 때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무게를 느끼게 되실 겁니다. 자, 끊임없이 노력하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